핸드폰 새로 샀는데 뭔가 허전하고 밋밋하다고 느껴본 적 있으시죠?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막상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망설였던 분들도 분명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오 년 넘게 수백 명의 폰을 직접 꾸며온 경험을 바탕으로 위젯, 배경화면, 케이스, 액세서리까지 진짜 예쁘고 감성 있는 폰꾸 방법만 모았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당신의 스마트폰도 예쁘게 그리고 감성 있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이면서 강력한 변화는 폰 케이스입니다. 겉모습부터 바뀌면 폰을 볼 때마다 느낌이 달라져요. 특히 투명 케이스 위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은 진입장벽도 낮고 감성을 담기 딱 좋습니다. 그런데 스티커 아무렇게나 붙이면 오히려 더 복잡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무드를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키치, 시크, 미니멀, 러블리 같은 느낌 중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이때 핀터레스트의 폰꾸 스티커 조합 또는 mood board 등을 검색하면 참고할 이미지가 잔뜩 나옵니다. 어떤 느낌이 끌리는지 정해두면 스티커 고를 때도 훨씬 더 쉬워요. 그리고 중요한 건 배치. 메인 스티커 하나를 중심으로 두고 주변에 서브 스티커를 배치하면 안정감이 생깁니다. 또 댄스 그룹에서 센터를 세우고 리드 댄서들이 조화롭게 배치되는 것처럼요. 너무 과하게 많이 붙이지는 말고 중간중간 여백도 남겨주세요. 그게 감성입니다. 스티커는 문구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몰에서도 다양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스티커 배치는 연습보다도 정리된 시선이 더 중요하거든요. 누구나 충분히 따라할 수가 있어요. 케이스 브랜드를 추천드리자면 브리즈피, 케이스티파이, 에이그, 바이마이파이 같은 감성부터 퀄리티까지 균형이 좋은 브랜드를 추천드립니다. 내구성도 괜찮고 디자인도 다양해서 취향에 따라 고르기가 쉽습니다. 특히 케이스 무드를 정해두면 뒤에 나올 배경화면, 액세서리, 위젯까지 방향이 자연스럽게 잡힙니다. 다음은 핸드폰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는 감성을 완성해주는 진짜 핵심 포인트예요. 요즘은 그립톡 하나 바꿨을 뿐인데 폰 전체 분위기가 바뀌었다, 키링이 전체 스타일을 살려줬다 는 반응이 많은 만큼 디테일이 분위기를 크게 좌우합니다. 대표적인 액세서리로는 스트랩, 그립톡, 카드 지갑입니다. 특히 스트랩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손에 들었을 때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버 체인 스트랩을 달면 시크하게, 패브릭 스트랩은 빈티지하게, 구스 스트랩은 키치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케이스 무드랑 톤을 맞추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립톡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은 평범한 원형보다 입체형, 미니 키링형, 하트 형태형 등 다양한 디자인이 나옵니다. 카드 지갑은 실용성과 감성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을 수가 있어서 강추드립니다. 특히 같은 색상 톤으로 조합하면 완성도가 확 올라갑니다. 이제 폰의 겉은 완성됐으니 화면을 켰을 때 감성을 채워줄 차례죠. 배경화면 설정입니다. 폰은 샀는데 기본 테마 그대로 쓰고 있다. 투박한 화면 때문에 새 폰 느낌이 안 나요 같은 반응 정말 많죠. 배경화면을 바꿀 땐 그냥 예쁜 이미지를 고르는 게 아니라 앞에서 정한 무드와 연결되는 컬러와 분위기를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 시크와 실버 케이스라면 블랙 혹은 민트 포인트 배경, 러블리 케이스라면 핑크나 화이트 배경이 어울립니다. 핀터레스트 등에 들어가서 폰 배경화면 무드 또는 키워드 컬러 조합, 예를 들면 블랙 시크 배경화면 이런 것들로 검색을 하면 정말 다양한 이미지가 나옵니다. 한 번에 고르지 말고 여러 개 저장해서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꿀팁은 사용자 맞춤형 테마 앱을 활용하는 거예요. 갤럭시 사용자라면 굿락 앱이, 아이폰 사용자라면 단축어 앱을 활용한 위젯 커스터마이징과 배경 조합이 효과적이에요. 굿락의 테마파크 기능처럼 아이폰도 앱 아이콘과 위젯을 감성에 맞춰 바꾸는 앱들이 많거든요. 대표적으로 위젯스미스 같은 앱들이 있습니다. 잠금화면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갤럭시는 굿락의 클럭 페이스와 락스타 기능으로 시계 위치, 크기, 폰트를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고, 아이폰은 아이오에스 기본 기능으로 잠금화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졌어요. 원하는 이미지, 위젯, 시계 스타일까지 조합해 자신만의 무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위젯입니다. 위젯 꾸미기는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지만 사실 감성을 표현하는 가장 확실한 도구예요. 시계, 날짜, 날씨 같은 기본 위젯도 배치 방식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살아납니다. 위젯은 너무 크거나 꽉 차게 놓기보다는 여백을 살려서 배치하세요. 배경과의 색상 대비를 고려하면 훨씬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예를 들면 파스텔 배경에는 흰색 또는 연회색 폰트, 어두운 배경에는 연한 민트색 위젯, 텍스트 위젯도 추천드립니다. Have a nice day, 감성 한 스푼, 오늘도 예쁘게 같은 문구를 귀여운 폰트로 넣으면 감성이 배가 됩니다. 네이버에 특수문자 이모티콘을 검색해서 하트, 별 이모지 등도 넣어보세요. 또한 아이콘 꾸미기도 빼놓을 수가 없죠. 갤럭시의 경우 굿락 테마파크나 서드 파티 아이콘 팩을 사용할 수가 있고, 아이폰은 단축어 앱을 통해 원하는 아이콘 이미지를 대체하는 방식으로 홈 화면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콘 스타일까지 손보면 전체 감성이 완전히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로 첫인상을 만들고, 두 번째, 액세서리로 디테일을 채우고, 세 번째, 배경화면과 유아이로 무드를 정리하고, 네 번째, 위젯으로 감성과 기능성을 조화롭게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폰꾸는 단순히 폰을 예쁘게 만드는 걸 넘어서 내가 어떤 감성을 좋아하고 어떤 분위기를 만들고 싶은지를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어떤 브랜드든 어떤 기기든 스마트폰은 감성 표현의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린 내용으로 꾸미기 도전해 보시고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감성 스마트폰 오늘부터 시작입니다.